마술 채널 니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니키양입니다. 오늘은 재활용 마술 이 탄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의미 있는 학예회 때 하기 좋은 마술을 가지고 왔어요. 아, 물론 학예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공간에서 편하게 좀 더 신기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효과 좋은 마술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짠! 컵을 이용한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컵에다가 여기 있는 물을 졸졸졸졸졸졸졸 따라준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냅킨으로 물을 잘 담, 아, 물이 담긴 컵을 잘 덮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심히 잘 들고 온 다음에 여기 쟁반은 치워주고 이 물이 담긴 컵을 여러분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 둘, 셋, 야! 짠! 물이 담긴 컵이 사라지는 마술! 오늘 만들기는 재료가 좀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빼먹은 게 없도록 잘 메모해서 하나씩 하나씩 적도록 해요. 첫 번째, 양면 테이프, 가위, 볼펜, 그리고 과자 박스처럼 단단한 종이, 일회용 접시, 일회용 종이컵, 그리고 냅킨. 냅킨이 없으면 냅킨 대신 키친타올로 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키친타올도 없다? 그럼 신문지로 해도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글루건! 아, 글루건이 뭐냐고요? 글루건은 접착할 때 쓰는 굉장히 위험한 도구예요. 그래서 우리 꼬마 친구들이 사용할 때는 꼭 어른들과 함께 사용해야 됩니다. 글루건 뜨거워요. 특히 이 부분이 정말 정말 뜨거워요. 이 글루건은 철물점이나 다이소에 가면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글루건 심이 다 떨어지면 글루건 심을 따로 살 수 있으니까요. 이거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로 여기 있는 이 종이컵을 가지고 이렇게 다 먹고 남은 과자 껍데기에다가 짠! 이렇게 뒤집어서 펜으로 겉에 테두리를 그려줍니다. 볼게요.
이렇게 동글동글. 짜잔.
이제 이 선에 맞춰서 가위로 싹둑싹둑.
가위질을 할 때는 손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베이면 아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동글동글하게 조심조심. 그리고 너무 어린 친구들은 어른들과 함께 또는 형, 누나, 언니 함께 하면 좋아요. 오빠, 이렇게 싹둑싹둑 짜자는 거. 짜잔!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쓰레기통에다가 잘 버리고요. 요거! 요게 이제 아주 중요한 틀이 될 거예요. 틀. 여기 있는 이 쓰고 남은 일회용 접시랑 쓰고 남은 일회용 컵을 붙여줘야 돼요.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글루건을 사용할 땐 다시 한번 이야기해드리지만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정말 조심조심! 여기 컵 아랫부분에 글루건을 요렇게 이렇게 꾹꾹 짜주고요. 이 쟁반의 가운데에 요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가운데가 잘 붙도록 꾹 눌러줘야 돼요. 근데 이때 뜨거우니까 여러분들 정말 조심해야 돼요. 손 화상 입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붙였으면 글루건이 굳을 때까지 잠깐 옆으로 놔두고 다른 걸 만들어 볼까요? 이 키친타올이나 냅킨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을 쓸게요. 왜 여섯 장을 쓰냐면 한 겹은 이게 이렇게 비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비치죠? 이렇게 비치죠 지금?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두 겹으로 하면 안 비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겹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 이렇게 색깔이 화려한 부분 말고 냅킨이랑 비슷한 색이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뒤집어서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짜잔! 밖에서 볼 때 티가 안 나죠? 끝! 뒤에는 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모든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마술을 배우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준비가 있어요. 왜냐면 이 컵이 붙어있는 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여기 물을 부었잖아요. 예전에 얼음 만들기에 썼던 그 비밀이랑 같은 거죠. 아! 얼음 만들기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여기 있는 이 영상을 클릭하면 얼음 만들기 해법으로 넘어갈 거니까 한번 보고 와도 좋아요. 이 컵 안에 휴지나 이런 냅킨, 물을 흡수할 수 있는 걸 잘 접어서 컵 안에 이렇게 쏙쏙쏙 넣어둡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냅킨에 있는 건 이렇게 갖고 있으면 안 되겠죠? <laughs> 뒤집어서 뒤집어서 두고, 그리고 여기에 물을 따라 되니까 이렇게 컵에 물을 따라서 두면 모든 준비도 끝! 자, 그럼 마술을 한번 배워볼까요? 마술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이 쟁반이 담긴 컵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 쟁반을 들고 하면 안 돼요. 붙어있는 티가 나거든요. 너무 어색해요. 자, 제가 컵에 물을 <laughs> 담아왔는데 컵이 붙어있는 마술. <laughs> 그러면 사람들한테 여기다 물을 부어주겠다고 합니다. 졸졸졸졸졸졸. 두 번째, 물이 담긴 컵을 냅킨을 들어서 잘 덮어줍니다.
이렇게 뭔가 <laughs> 맞추듯이 하면 안 돼요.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들어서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서 이 부분, 이 딱딱한 종이가 있는 부분을 컵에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참 쉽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컵을 잡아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우리가 잘라놓은 박스 때문에 이렇게 컵 틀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반대 손으로 쟁반 아래를 조심히 받쳐서 이렇게 들고 와서 사람들한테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는 이 냅킨 안에 있는 그 틀, 박스 그 틀을 잡아주고 이 쟁반을 그대로 이렇게 조심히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주의사항! 내릴 때 빼서 이렇게 내리면 되는데 가끔가다 간혹 가다가 뺀 다음에 이렇게 놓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잡고 앞으로 보여주고 이거는 그대로 옆으로 내려놓으면 됩니다. 바닥 같은 데 이렇게 내려두면 돼요. 요렇게 이렇게 해서 바닥에 음, 내려두면 됩니다. 가방 같은 게 있으면 더 좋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물이 담긴 컵을 잘 잡고 있는 것처럼 연기한 다음에 사람들한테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치게 하는 거예요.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그러면서 힘차게 빰! 컵이 물과 함께 깨끗하게 사라진 것처럼 마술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박스로 자른 틀까지 같이 구겨줘야 돼요. 그래야 완전 깔끔하게 사라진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끝! 오늘의 가장 큰 주의사항은 글루건은 정말 뜨겁기 때문에 혼자 만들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어른들이나 형, 누나, 오빠와 함께 만들어야 돼요. 알았죠? 정말 정말 뜨거워요. 화상 입으면 제일 아파요. 그리고 이 마술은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 꼭꼭꼭 많이 하고 보여주기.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재활용 마술 이 탄 학예회에서 하면 좋은 마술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학예회뿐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족들 앞에서 재미있게 보여줄 수 있는 마술들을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요. 오늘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댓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